오늘은 동계 올림픽 시즌에 유독 많이 보이는 영웅님의 어떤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진행되면서 억울하고 화나는 일도 있는가 하면 통쾌하고 기쁜 순간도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동계올림픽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와중에 영웅님의 그간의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건강한 스포츠맨의 모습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본 많은 팬분들께서는 체대 오빠의 완벽한 모습이라고 하며 건강하고 활동적인 데다가 하는 종목마다 너무 어울리고 잘해서 멋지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과연 어떤 종목들을 했었는지 하이라이트로 그 모습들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스포츠를 좋아하는 영웅님과 함께 동계올림픽 우리 선수단을 응원해 보아요. 남은 경기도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한 몸짓, 한순간, 한마디, 한 소절에서 감동을 주는 영웅님은 언제나 우리의 영웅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 그리고 영웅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